제가 다녔던 고등학교의 학생회 선생님은 동아리 알씨와이로 꽤 유명하신 분이었습니다. 고등학교 때 학생회 간부로 활동했던 사람들은 자동적으로 알씨와이에 가입하게 되었죠. 간부 소속이었던 저 역시 알씨와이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. 알씨와이는 한 달에 한 번씩 동아리에 가입된 모든 학교의 학생들이 모여서 회의를 했는데요. 동아리 내에서 나름 중요한 직책을 맡았던 저와 다른 간부들은 그 모임에서 마음껏 날뛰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회의를 마치고 집으로 가고 있는데 다른 학교 여학생 세 명이 걸어가는 게 보이더군요.
야, 너희들 어디 학교인데? 우리 학교랑 대면식 할래?
그렇게 저는 여학생들에게 제 번호를 주었고 한 명의 연락처를 받게 되었습니다. 저는 위풍당당한 모습으로 뒤에 서 있는 친구들을 보며 어깨를 한번 으쓱해줬죠. 그런데 다시 뒤를 돌아보니 여자아이들이 없더군요.
아이, 수줍어서 먼저 간기가. 아이, 귀염둥이 여성들 같으니라고.
저는 먼저 문자를 보냈습니다.
야, 아까 왜 먼저 갔어?
어, 애들이 빨리 가자고 해서.
어, 우리 이번 토요일 날 볼래? 어떻노?
그래, 우린 빨리 보는 게 좋아.
그러면 어린이 대공원에서 보자.
그래, 세 시쯤 봐. 우리는 세 명 나갈 거니까 짝 맞춰서 나와.
그렇게 저는 대화를 끝냈습니다. 우리의 어마무시한 정량을 생각하면 바람이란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. 걸렸다가는 뼈도 못 추리게 뻔하거든요. 저는 옆에서 짜게 식어가는 제 친구들을 살려낼 마음으로 여자애들과 약속을 잡았습니다. 진심입니다. 그렇게 돌아오는 토요일에 전 C군과 Y군을 데리고 약속 장소로 갔습니다. 어린이 대공원에 막 도착하니 저 멀리서 여자애들이 걸어오는 게 보였죠. 그런데 약속과는 다르게 네 명이 오더군요. 전에 봤던 세 명은 뭔가 겁을 먹은 것처럼 위축되어 있었고 처음 보는 한 명은 여유로운 미소를 지으며 걸어왔습니다.
어, 안녕. 근데 친구 데리고 왔네. 짝 맞춰서 왔는데 어쩌지?
어, 아, 어, 그렇게 됐어.
뭐 사람이야 많을수록 좋지. 뭐 괜찮다.
우리는 다같이 공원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.
자, 그러면 한잔 하러 갈까? 내가 아는 곳으로 가자.
저는 C와 Y를 향해 입꼬리를 씩 올리며 웃어 보인 후 편의점에 가서 술과 안주거리를 샀습니다. 우린 여자아이들을 데리고 우리의 아지트인 근처 모텔로 갔습니다. 대실이요 하고 돈을 건넸는데 카운터에 있던 사람이 스치듯이 그러더군요.
무슨 한낮에 남자만 세 명이 대시를 하노?
그때까지만 해도 전 우리의 듬직한 덩치에 가려져 여자아이들을 못 봤구나 했습니다. 전 잽싸게 키를 받아들고 다같이 방으로 가서 술과 안주를 깔아놓고 게임을 하며 놀았습니다. 그런데 유독 그날 처음 본 여자애가 저한테 찰싹 달라붙어서는 떨어질 생각을 안 하더군요. 솔직히 기분은 좋았지만 정량 생각에 전 그 여자애와 거리를 뒀습니다. 그렇게 한창 신나게 놀고 있던 그때,
저기, 잠깐 나 좀 봐.
설마 고백 타임? 허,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. 전 이참에 여자친구가 있다는 말을 하려고 그 여자애를 따라 화장실로 갔습니다.
무슨 말을 하려고? 어? 말해봐라. 어, 편하게 말해봐라. 어? 야, 너, 너는...
여자애를 따라 화장실로 들어가서 문을 닫고 뒤를 돌아보는 순간 전 그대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. 온몸이 새까맣게 타들어간 그 아이는 이사를 갔을 때 만났던 그 여고생이었던 겁니다. 저의 진심 어린 위로에 제 수호령이 되었던 그 여고생은 절 향해 씩 웃으며 말했습니다.
야, 여, 여기를 어떻게 왔노?
밖에 있는 여자들 산 사람 아니야. 죽은 귀신이라고.
뭐, 뭐라고?
그러니까 정신 똑바로 차려. 난 널 지키려고 따라온 거지 네 친구들까진 어떻게 못 해주니까.
그 세 명의 여학생들은 처음부터 우리를 노리고 접근했던 거였고 그것을 미리 알고 있던 수호령이 절 지키기 위해서 그 귀신들을 조용히 협박하고 있던 겁니다. 제 수호령의 기운에 눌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면서 계속 뭐 씹은 듯한 얼굴을 하고 있던 세 귀신들은 제가 그만 빠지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거였죠. 전 정량의 말을 떠올리며 우선 빨리 자리를 피하기로 했습니다. 정량이 하는 말이 귀신과 같은 공간에서 서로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것만으로 기가 빨리니까 그럴 때는 빨리 피하라고 하더군요. 전 술자리로 돌아가서 방안을 둘러봤습니다. 친구 녀석들은 이미 술이 떡이 되어 있었죠. 저를 본 세 귀신들은 또다시 긴장하며 두려움에 떨었고 전 그들에게 가서 조용히 말했습니다.
야, 너희들 귀신인 거 다 아니까 그냥 조용히 가라. 응?
그런 제 말에 귀신들은 저를 째려보며 소리를 질렀습니다.
뭐야, 같이 놀자고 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우릴 버리려고.
적당히 놀았으니까 그만 가라고. 또 죽고 싶지 않다면, 어? 빨리 꺼지라.
전 귀신들을 무섭게 노려본 후 친구들을 챙겼습니다. 그런데
네 놈만 아니었으면 네 친구들 모두 우리랑 영원히 함께 놀 수 있었는데. 아깝다, 아까워.
그 순간 세 귀신들은 연기처럼 천천히 사라졌고 마침 그 모습을 본 C와 Y는 오줌을 지리며 기절을 했습니다. 전 일단 밖으로 나가서 소금을 사다가 녀석들에게 뿌려준 후 친구들을 챙겨 밖으로 나갔습니다. 역시 사람은 딴 생각을 하면 화를 입는 법인가 봅니다. 죄송합니다.